안녕하세요. 알비씨티비 공인중개사 방송국 네, 생방송 시작합니다. 이백만 공인중개사 가족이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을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승훈 소장님을 모시고 재개발과 재건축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나와주셨는데요. 잠깐 인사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이승훈 소장입니다.
네, 여전히 멋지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디 컨디션이 괜찮으신가요?
<laughs> 네, 뭐 그냥 바쁘게 좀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네, 얼굴은 점점 더 젊어지시는 것 같아요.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특별히 또 재개발과 재건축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하실 건데 지금 한참 붐이 있죠?
음, 네.
우리나라.
그렇죠. 예, 이제 뭐 그 전까지는 예전에는 이제 기존의 아파트와 그다음에 분양권, 재개발, 재건축이 전체적으로 다 인기가 있었던 시절이 있었고, 최근에는 사실 분양권 시장이 호황이었다가 분양권 시장이 작년 일일삼 대책으로 이제 잡히게 되면서 재건축 시장으로 좀 넘어오는 상황이고, 만약에 재건축이 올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재개발 시장이 다시 한번 호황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차이점이라든가 기본적인 개념 같은 건 잡아두시게 되면 향후 투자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네. 네네. 아, 네, 그렇군요. 네, 꼭 챙겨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소장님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현재 리얼 변, 어, 비전 경제연구소 대표로 계시고요. 이승훈 부동산 경제연구소 소장님, 또, 어, 에스비에스나 한국경제티비 등 다수 부동산 티비에 출연을 하셔서 그 이 부동산 업계에 지대한 공헌을 하고 계시고요. 또 저희 알비씨 네, 부동산 경제 전문위원으로 모셨습니다.
네.
네, 여러분 우리 소장님의 직접적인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개발과 재건축의 차이를 한번 짚어주시겠어요?
네. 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 될 수 있겠는데요.
네.
재개발, 재건축, 이 어떤 어감상만 들어보면은 별 차이를 못 느낄 수 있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죠. 음.
근데 이제 확연한 차이가 있는데, 근데 일반적으로 이 재개발과 재건축의 차이가 뭐냐라고 이제 여쭤보면 대부분 대답하시는 것들이 재개발은 빌라나 단독주택을 부셔서 짓는 거, 어, 그리고 재건축은 아파트를 부셔서 새로 짓는 거, 요 정도로 알고 계시단 말이죠.
음. 음, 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그게 이제 가장 일반적으로 하시는 다-, 대답이신데, 사실은 그게 이제 정확한 건 아니고요.
이 재개발이나 재건축이라는 어떤 그 사전적 의미에서도 알 수 있듯이 개발은 다시 개발을 하는 거고 건축은 그야말로 다시 건축을 하는 말이라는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재건축 같은 경우는 건축만 하는 거고요. 개발은 전부 다 주변까지 개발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개의 그 사전적 의미의 차이점을 살펴보면 어, 주변에 있는 기반시설들이요. 정비 기반시설이 열악한지 그리고 정비 기반시설이 양호한지 부분을 놓고 판단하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정비 기반시설, 주변의 어떤 기반시설들이 양호하게 되면 당연히 그거를 건드릴 필요가 없겠죠.
음.
네, 건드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 당연히 재건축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네.
그 건축만 노후된 거를 부시고 다시 짓는 거고요.
음.
주변에는 양호하기 때문에 안 건드리는 거고, 재개발은 주변에 그 노후 건축물도 열악하지만 주변의 기반시설까지도 열악하기 때문에 어, 그것까지 같이 개발을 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화 되고 그러고 나서는 주변에 있는 것도 건들지 않는 반면에 재개발 같은 것들은 학교도 세우고 도로도 확대하고 뭐 공원도 세우고 뭐 이런 것들, 도서관도 짓고 이런 식의 이제 개발을 하는 것이 이제 재개발이라는 거죠.
음.
근데 이제 그, 어, 아파트를 짓는 게 재건축이고 빌라를 짓는 게 재개발이 아닌 것은 단독주택 재건축이라는 용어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아파트가 아니지만 단독주택이지만 재건축 방식으로 하거든요.
음.
그거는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 뭐 우리 서초구 방배동이라든가 이런 지역에 이제 단독주택 재건축 그 구역이 상당히 많은데, 방배동 하게 되면 아무래도 기반시설 같은 건 상당히 양호한 동네거든요.
아, 네네. 음. 음.
그런데 단독주택이 노후된 게 밀집돼 있다. 이런 것은 굳이 재개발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음. 그렇겠네요.
그렇죠. 기반시설이 잘 돼 있으니까.
음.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재건축 방식으로 가는 거고, 그게 예를 들어서 방배동이 아니라 뭐 방학동이라거나 강북에 있는 그런 빌라촌이었다고 한다면 당연히 주변의 기반시설까지 안 좋았기 때문에 단독주택 재건축 방식이 아니라 예, 재개발 방식으로 됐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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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서 차이점은 뭐냐면 기반시설 그 열악도, 그렇죠.
양호하냐. 네네.
양호하냐 열악하냐에 따라서 양호하다 그러면은 건축물 재-, 그 건축하는 재건축 방식, 그게 아니라 전, 주변의 기반시설까지 같이 개발을 해줘야 된다면 재개발 방식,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 거죠.
음. 네. 음.
그래서 경비 기반시설을 일단 차이점을 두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이제 재개발과 재건축을 어, 구분하시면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아주 쉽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싹 지우고 다시 하는 거는 재개발.
그렇죠. 네.
부분적으로 지우고 부분적으로만 고쳐, 고쳐지는 거는 재건축.
네, 건물만 짓는 거는 재건축.
재건축.
네.
아, 네.
기반 시설까지 같이 하게 되면 재개발.
네.
네.
아주 와 닿으셨죠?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